마세라티 르반테 20인치 휠 차량입니다. 블랙 유광으로 휠 도색하기 위하여 휠119 강남에 방문하였습니다. 블랙 유광 색상은 평균 6시간 소요입니다. 휠 도색 전 표면 처리 공정으로 샌드블라스트 작업입니다. 이 작업이 기본적으로 무조건 들어가야 밀착력이 잘 나옵니다. 분체 도장하기 위하여 휠 세척까지 끝낸 상태입니다. 블랙 유광 색상은 분체 도장으로 모든 작업이 끝납니다. 휠 색상 종류에 따라서 분체 도장과 액상 도장이 나누어집니다. 분체 도장 후 강제 열처리 공정입니다. 여기서 20분 정도 건조 후 다시 클리어 코팅을 올리면 모든 휠 도색이 완료됩니다. 분체 도장은 온도가 200도씨까지 올라가 휠이 잘 식지 않아 에어컨으로 열을 식히고 있습니다. 분체 클리어 코팅까지 완료된 휠입니다. 휠 타이어 장착 중입니다. 휠 타이어 장착 후 고속 밸런스는 기본으로 저희 휠119 휠 타이어 탈착기는 32인치까지 안전하게 탈부착이 가능한 탈착기입니다. 고속 밸런스 레이저로 정확한 포인트를 측정하여 확실한 밸런스를 보장합니다.
적정 토크 값으로 토크렌치를 사용하여 마지막 작업하여 드리고, 이렇게 작업을 해야 혹시나 모를 안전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블랙 유광 색상으로 휠 도색 완료하여 장착한 마세라티 르반테 차량입니다. 휠 도색 시간은 6시간 소요되었습니다. 확실한 휠 도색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휠119 강남으로 방문하여 주십시오.